시작! 티엔티, 티엔티, 티엔티. 조금의 티엔티? 뭐지? 다 눌러봐야 되나? 버튼을 눌러 탈출하는데? 티엔티가 터지면 되는 거 같아? 뭐, 뭐, 뭔 소리야?
내가 했어. 내가 눌렀어.
미니 티엔티. 얘도 버튼을 찾는 거. 어, 야, 비계 찾았어. 야, 이 층으로 왔어, 나. 어, 버튼 찾았다. 클릭! 오케이, 야, 됐다. 티엔티 미니 투. 어, 슬라임? 모잉, 모잉. 얘 점프형인가?
이거 안 되는데?
돼.
이렇게 하면서, 어, 나왔다, 나왔다. 야, 점프만 하면 돼. Long 티엔티. <gasps> 야, 튀어! 짠! 야, 서버 터져!
어.
어, 이거 돼.
난 됐어. 안 돼!
아!
아니, 하지 마. 나 가려고 하자.
나도 가려고 하잖아.
아, <laughs> 아이, 이 층 롤.
아! 야, 나 겁나 커졌어. 야! 야, 나 점프키 사람 점프를 하고 가. 아, 아, 점프키가 또 안 눌려. 파이팅 해야죠.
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.
야, 이거 다섯 가지 점프.
어? 나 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? 아이.
어, 이거 뭐야? Tall 티엔티?
어? 야, 잠깐만.
어? 야, 사는데? 산다! 야! 야! 자, 야, 나, 야, 나한테 자작나무 가.
이거 왜 안 되는 거야?
맨 끝을, 어? 야. 여기 왜 삐져나와 있을까? 야!
어?
야!
얘 살았.
야! 이 블록 무적이야. 야, 이 블록 무적 블록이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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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나온 블록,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어. 보여? 튀어나온 부분. 거기로 뛰어. 어, 뛰었어. 어, 뛰어서 가만히 있어.
어, 난 물에 떨어졌어, 물로.
자, 가자.
이거 되는
클리어. 어, 야! 우리 독 걸렸다. 야, 독 걸려가지고. 야, 빨리, 빨리 내려간다. 빨리 내려가야 돼, 이거. 빨리 내려가야 돼. 야, 나 끝까지 왔어. 아, 선인장 파쿠르야? 이제 하다 하다 선인장 파쿠르까지 시킨다고?
야, 야, 아까 그게 있었어, 가죽.
어? End portal?
내가 해줬어.
나 엔더포트.
야, 야, spawn point clear다, clear. High 티엔티, 높은 티엔티? <gasps> 점프하지 마, 점프하지 마, 점프하지 마, 점프하지 마. 점프하면 돼. 빨리 빠지는 게 있고 늦게 빠지는 게 있나? 야, 가운데, 가운데야. 이거 어디가 이쪽인가? 야, 왼쪽 아니야, 오른쪽인가? 오른쪽 같아. 가운데 아니야?
가운데 맞아.
아, 이거 두 번째 거였어. 가운데 게 아니라 오른쪽 거다. 야, 나 추워 죽겠네. 아, 나 동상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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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상. 이번 여기겠지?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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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거에서 오른쪽 아니야? 가운데에서. 아니, 세 번째 가운데 걸? 아니, 세 번째 가운데인가?
가운데야. 가운데야.
이제 먼저 가.
됐다.
가자.
오케이.
피니시. 클리어. 퀴즈? 이 아이템 이름은 티엔티지. 아, 아, 사기! 자, 둘 다 서바이벌이야, 지금.
네. 브이아이피 전용 나도 찾아놨는데.
야, Easter egg 더 찾게 하자. 어, Easter egg 됐다. 야, 진짜 많다. 해봐. 오케이, 가자.
어, 나 하나.
자, 서바이벌 가자. 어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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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 멈췄어. 안 돼!
아.
야, 서버 터진다. 야, 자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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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서버 터진다.
내 건 이미 터져버렸어.
어, 씨, 너무.
아, 야, 야, 나 날아간다.
야, 야, 이것 좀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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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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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날아가고 있어. 날아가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.
어, 난 살고 있어 아직.
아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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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가자!
와! 살려주세요, 여러분들. 님들.
이거 살았다.
끝났어? 나, 내 건 아직인데? 아야, 어. 아.